항, 항.
나이스 하시네요. 노래하시려고요?
에, 왜요? 노래 해드릴까요?
왜 나갔지? 아, 네.
야, 야.
조용히 감상하고 있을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로 가시죠?
당신 마음속으로.
아, 네.
<laughs> 어디로 갈까요?
어, 편하신데 가셔도 되는데. 저 아무 데나 상관없는데. 어, 거기 가시게요?
전 저기가 편해요. My house.
아, 네.
저희가 제 집이거든요.
아, 미국 갈게요.
네. 저희 집, 집들이 오세요.
네.
네. 와, 님 바지 이쁘시네요.
저 부트캠프 잘 안 가봐갖고.
저 바지 좀 주시면 안 돼요?
예? 가지요?
네.
뭐 벗으면 빤스인데.
오, 오고 계세요?
네.
오케이. My home ground. 제 낙하산 보이시죠?
네.
총이 없는데요?
와, 총. 야, 앞에 또 벨이냐.
오잉. 고마워요. 발소리.
들려요. 밖에서 들리는 것 같은데.
붙었다. 붙었다. 저걸 못 죽인다고? 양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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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각. 창고, 창고, 창고. 아니야, 눈 안 감아도 돼. 그 오른쪽 창고에서 쌌거든요.
네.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네.
저 서른여덟이요.
네! 서른, 서른여덟이요?
왜요? 네.
목소리가 되게 어려 보이시는데.
아, 감사합니다.
눈 감아! 눈 떠. 일단 저기 N방향에 있던 애 한 명 죽였고요. 이백육십 방향에 삼 층 집에 하나 있었거든요.
삼 층 집이요?
네. 혹시 칠 탄 좀 있으신가?
칠 탄이요? 예, 좀 있어요.
네. 제 칠 탄이 없어가지고.
오시면 드릴게요.
네. 왔어요.
여기요.
어, 칠 탄 이제 괜찮아요.
여기. 아, 예.
여기, 여기! 배열, 배열!
왜요? 아.
오케이, 내 거! 아싸. Good.
더블유 방향에 있었거든요. 잡으러 갈까요?
네, 가시죠.
이렇게. 용서할 수 없다. 어, 어 사운드!
어, 정면 발자국 소리.
확인. 어, 바로 앞에.
아, 나이스.
기절. 온다, 친구. 더블유 방향이 있어요, 저기. 예, 예, 잘, 잘랐어요. 파밍하세요, 편하게.
아, 그래요? 잘났어요?
편안하게 파밍하세요.
아, 나이스. 기가 막히시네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죠?
아, 나이스하네요.
네, 나이스. 아주 스무세요.
아, 사배 타왔어요?
네. 사람이요.
어디요?
삼백사십오. 저기 트럭 뒤에 살리고 있어. Push, push, push. 아, 포탄이 없다. 왜 바로 앞에.
예, 봤어요? 살리고 있어요.
완전 베링이 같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반대쪽 문으로 들어갈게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뽀씨, 완전 베링이잖아, 얘네.
아드레날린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아주 귀여워, 이 녀석들. Go go! 그러게. 혹시 겨, 결혼은 하, 하셨는지 실례지만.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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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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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했어요?
예, 예.
아, 그, 그, 여, 여자친구는,
여자친구는 있죠?
어, 혹시 겨, 겨, 결혼도 하시는 거예요?
아니, 결혼을 안 하셨, 안 했다니까요.
그, 아직 예, 예정은 없, 없으신 건가요?
네, 예정이 없어요.
아, 그렇구나. 음. 근데 말을 더듬으세요. 결혼 못한 게 죄는 아니잖아요. 안 한 거 아니에요, 결혼?
아, 아, 죄송해요.
아니요! 왜 죄송해요. 제가 더 미안해지게. 겨, 겨, 결혼은, 어, 언제쯤 하시려고요?
아닙니다. 아직 결혼 생각이 크게 없어가지고,
아, 나는 더 나의 인생을 즐기고 싶다.
네, 약간 아직까지는.
아, 그렇지. 아직까지는, 어.
음.
저도, 저도 그래요. 저도 놀 거 다 놀고, 어?
아니, 뭐 이제 스물넷인데 뭐, 충분히 놀 거, 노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놀 거 다 놀고, 씨, 먹을 거 다 먹고.
그렇죠.
<clears throat> 그렇다면, 서른여덟 살로서 이제 인생에 대한 조언을 한마디 해주자면?
네.
조언이요?
네.
<laughs> 제 인생이 이렇게 화려한 인생이 아니라서.
자, 마이크, 마이크 딱 드리겠습니다. 조언을 한번 해주시자면?
혹시 방송 중 아니시죠? 무슨 스트리머 이런 분 아니시죠?
<laughs> 네. <clears throat>
왜 갑자기 말씀이 없으시지?
네?
갑자기 말씀이 없으시네.
<coughs> 기침, 기침하느라고. <coughs>
아, <laughs> 스트리머 아니시죠?
네, 제가 좀 진행병이 있어가지고.
어, 약간 진행을 하시는 것 같아서.
네, 친구들이랑 만나도 제가 꿈이 레크레이션 강사거든요.
<clears throat> 아, 네.
씨, 끊겨버렸네, 씨.
아니, 너무 잘 쏘셔갖고, 제가 본, 제가 해본 여자분, 여자 유저분들 중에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갖고.
아하, 당연하죠. <clears throat> 가자! 그럼 뭐, 스트리머?
요즘에 방 하나 잡고 그냥 누워있는 게 그러던데?
스트리머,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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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그 누구, 뭐, 보시는 분 있으세요?
예. 저요?
네, 뭐, 유튜버라든지.
저는 그, 우주몬, 우주하마님?
우주먼지요?
그거랑 우주하마.
아, 우주하마. 네.
예.
또, 또, 네.
우주하마님 거 거의 좀 많이 보고. 그리고 뜨뜨뜨님인가?
아, 뜨뜨, 뜨뜨. 네 돈을 훔칠 사람 나야, 나!
예, 그분 걸 좀 보고.
나야, 나!
네?
네. <clears throat> 안 보시나 보네, 뜨뜨님.
아, 스- 스트리머, 스트림, 아, 뜨뜨님이요?
<laughs>
아, 뜨뜨님 제가 맨날 녹화 그거 뭐지? 하이라이트만 봐가지고.
아, 네 돈을 훔칠 사람. 그러면 이제 막 그런 거, 라이딩 샷, 이런 거 막 보시나요? 라이딩 샷.
제가 잘 못해가지고 그냥 잠깐 잠깐 보지 이렇게 막 자주 보고 그러지는 못해요.
네. 아하.
어,
엄청 싸운다.
어, 저기 있다. 삼백사십오 방향 두 마리.
하나 기절. 제 기절, 기절kill이에요, 기절kill. 어씨, 눈이 침침해가지고.
네.
수저님이랑 안 해봤어요.
스트리머신가 본데 정말?
<clears throat> 왜요?
어, 너무 잘 쏘시는데?
화면 보러 오시려고요?
아, 화면 보러 가야죠.
아!
구경 가야죠, 구경.
<clears throat> 아!
아프리카 방송하세요?
막차도 별로 없는데.
아니면 유튜브 방송하세요?
아!
아니면 트위치?
<clears throat> 뚜껑이가 없네, 뚜껑이. 어, 뚜껑이다.
이뚝.
오케이. <clears throat> 씨, 들켰네, 씨. 자기장 완전 똑상인데, 이거? 치킨 각인데?
어, 저번에도 스트리머 아니라 그러길래 아 이상해갖고 스트리머신 것 같길래 아이디 검색해보니까 그분 스트리머시던데.
아, 누구였는데요?
아, 이름은 별로 유명하신 분은 아닌 것 같았어요. 방송 그 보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시더라고.
아하. 아하. 어느 정도가 많은 거죠, 기준이?
우리 엠브이님이 초콜릿 다섯 개 나있다 감사해요.
글쎄요, 제가 <laughs> 저 맨날 그
누가 일반인이라고 생각하겠냐.
<clears throat> 아하.
우주하마님하고 뜨뜨님만 봐가지고 기준을 모르겠네.
그럼 눈이 좀 높으시겠다.
아니, 그렇진 않아요. 아니, 왜냐면 제가 다른 분들을 잘 모르니까 그냥 하면서 보게 되니까.
이렇게 뭐, 예. 아, 그럼 이제 뭐 즐겨찾기도 이렇게 하고 구독도 누르고 이렇게 그러, 그러시겠죠?
어, 그렇죠. 그렇죠.
음,
아, 뭐 거의 운전하면서 좀 많이 봐요. 운전하면서 켜놓고 그냥 좀 많이 봐갖고.
아, 또 그, 제가 또 운전하면서 또 이거 잘하거든요.
아, 나이스 하시네요.
항, 항.
노래하시려고요?
에, 왜요? 노래 해드릴까요?
왜 나갔죠? 아, 네.
야, 이야, 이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조용히 감상하고 있을게요.
어땠나요?
어, 절 보고 하는 노래인가요? <laughs>
<clears throat> 어땠나요? 몇 점인가요?
아,
십 점 만점에.
아, 십 점 만점에 칠 점 드릴게요.
왜요?
아, 약간 나이 얘기가 나와서 제가 좀 씁쓸하네요.
알겠어요. 그러면은 저도 즐겨찾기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는 거예요. 저 방송하거든요.
아, 그럼요.
<clears throat> 좋아요.
알려주셔야 눌러드리죠.
그 해솔이라 치면 나오거든요.
해솔이요? 해솔?
네, 해솔.
아, 해솔.
저 아세요?
어, 해솔. 해솔 들어본 것 같은데?
저를 아십니까?
저는.
배토디 절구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기억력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유튜버, 유튜버 방송하세요? 아니면은,
저 아프리카랑 유튜브는 그냥 동영상 올려요.
아, 동영상만?
네.
아,
감사합니다. 구독. 길바체 땅도 않고 있을.
제가 아프리카 꼭 찾아서, 어, 총소리.
안녕하오. 나손이요. 고맙습니다. 백삼십.
네.
와, 자기장 똑상.
어, 지금 방송 중이세요?
아, 네.
아, 갑자기 말을 자제하고 싶어지는군.
아니에요. 지금 아주 아주 좋아요.
음, 갑자기 울렁증이 생기는 것 같아서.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주 아주 좋습니다.
갑자기 손이 막 떨리기 시작했어요.
괜찮아요. 울지 마세요.
네. 이백오십 방향 총소리 언덕 쪽 같아요.
네. 오케이.
어, 저기 있다.
네.
이백십오 방향 언덕.
지금 살짝 의식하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거기 있다고요.
아, 아, 알겠습니다.
아, 마, 마, 뭐, 제, 저, 저 의식, 의식하고 있나요, 지금?
<laughs> 에, 갑자기 말을 더듬으세요.
긴장해서요.
아, 오케이. 저기 싸운다. 부트캠프.
이백십 방향 언덕에 있어요, 한 명. 한 명?
귀여우시네. 네 명 다?
그 여자 유튜버분, 그분 되게, 그분도 되게 잘하시던데. 그, 그 사투리 쓰시는 분 같은데.
응.
이름을 모르겠다.
해솔이요?
사투리 쓰시나요, 원래?
마, 사투리 하면 내 아이가!
아, 그런가요? 아, 맞나?
저 온다!
어디요?
뭐야, 아씨, 경박사 했어! 살짝 나와보실래요, 같이? 이거 정리할까요?
네.
온다. 여기는 잘 잘랐어요.
나이스.
오, 제가 희한이네. 죽을 뻔했다. <clears throat> 살짝 한번 빠질게요. 저 피 좀만 채울게요. 조심, 조심. 두 명 남았다.
지금 한 명 백오십 방향에 있고요.
<coughs> 네, 하나 기절인가 본데, 저쪽. 이쪽 같이 오실래요, 이쪽으로?
네, 갈게요.
네.
미안해.
님 쏜 거죠?
예, 위에, 위에서 또.
여기 하나 기절.
나이스. 한 마리네요. 백오십 방향에 있던 애 같은데.
오케이, 라스트. 서클 좋아요. 전 여기서 볼게요. 왼쪽만 좀 봐주세요.
네. 정면 발사구 소리요.
네, 네.
백이십오 방향. 지금 제가 있는 자리 그 돌 뒤에 있는 것 같거든요. 수류탄.
저예요. 나이스!
고맙습니다.
나이스! 고생하셨어요.
네.
놀러오세요.
네.
재미있었어요. 바이바이.
예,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人参さん、人参さん、黙っててもピン。うさぎ耳にピン。食べて、食べて、食べてちゃわん。